오늘은 저도 좀 당황했던 보상건이었는데요. 해외에서 삼 주 전에 폭행을 당하시고 보험금 청구를 하셨어요. 그냥 어떤 이유가 없어요. 그냥 쳐다봤는데 갑자기 우르르 와서 자기를 때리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사십 일을 통원하셨거든요. 너무 마음이 안 좋죠. 아무래도 폭행 같은 경우는 맞은 것도 억울한데 이게 일방적인 폭행이어서 보상이 나가는 거지, 만약에 여기서 쌍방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의료보험 적용이 안 될 수 있어요. 지금은 폭행을 당한 거기 때문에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이제 의료보험 적용을 받은 거고 실손보험도 청구를 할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. 내가 폭행사고에 연루되거나 뭔가 애매한 부분에 상황에 처한 것 같으면은 반드시 보험사랑 통화를 하셔서 전문가한테 의뢰를 하시길 바라고, 마지막으로 제가 팁을 좀 드리면요. 실손보험이 일 세대 가입하신 분들은 해외 의료비를 해외에서 치료를 받더라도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. 근데 이 세대 이후에 가입하신 분들은 해외에서 다치는 것들은 실손보험 처리를 받을 수가 없어요. 국민건강보험법 제사십이 조 요양기관이 아닌 외국에 있는 의료기관에서 발생한 의료비는 이 세대 실손보험부터는 보장을 하지 않아요. 이천구 년 칠월 이전에 가입하셨다 하시더라도 백 퍼센트 다 보장이 안 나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해외여행을 가시거나 해외 출장 가실 일이 있으면은 반드시 여행자 보험에 해외 의료비 특약을 가입하시고 가셔야지만 원활하게 현지에서도 보상을 다 받으실 수 있는 거니까요. 이 부분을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